자, 이거 풀어볼게요. 세타가 사분의 삼 파이래요. 그런데 전체가 여기가 파이죠. 이렇게 다 덮으면 파이야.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각을 알 수가 있어요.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왜냐면 파이 전체 백팔십 도 파이에서 요 파란색만큼을 빼면 이렇게 통분해서 사분의 일 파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값이 사분의 파이가 되고, 사분의 파이가 뭐야? 사분의 파이. 파이분의 백팔십 계산해보자. 계산하면 뭐예요? 사십오 도죠? 사십오 도니까 이게 지금, 음, 뭘 구할 수 있어요? 사십오 도니까. 사십오 도는 여기 여기 길이 똑같고, 그리고 얘가 이 대 루트 이, 루트 이 이렇게 되죠. 그쵸? 아니면은 이거 잘 모르면 이렇게 할게요. 일 대 자, 이게 지금 잘 모르겠는 친구들 보세요. 우리가 원래 사십오 도일 때는 어땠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로 배웠죠. 그런데 얘를 각각의 다 루트 이를 곱해주면, 곱해줘도 비율은 같죠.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든 여기다 각각 루트 이를 곱해서 루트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해서 이가 되든 똑같죠? 이렇게 비율을 잡은 이유는 여기 어차피 유리화를 시켜야 되, 되기 때문에 한 거고, 그냥 일 대 일 대 루트 이로 하도 상관은 없어요. 자, 볼게요. 사인 이제, 이제 구해봅시다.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 이분의 여기 양수죠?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세타는 얘는 이분의 여기 마이너스 루트 이의 값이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탄젠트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루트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되죠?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대입을 해봅시다. 여기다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네요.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이죠. 이하고 약분되죠. 그러면 얘는 일, 약분되면 마이너스 루트 이, 얘는 마이너스 일, 약분되네. 이거 그냥 없어지죠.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계산하면 답은 마이너스 루트 이.